호, 호, 하, 하, 호, 호. 크게. 하, 하, 호, 호, 하, 하, 호, 호, 하, 하, 호, 호, 하, 하, 호, 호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어머니들 이게 하하호호 하니까 좀 후련하다 이런 느낌 와요?
잠시만, 소리가 안 들리는데.
네.
어, 들어와 있네. 예.
아, 제가 어머님들한테 하하호호 하자고 한 이유는 조금 전에 식사를 하셨잖아요. 식사를 하셨기 때문에 들립니까? <laughs> 식사를 하셨기 때문에 소화도 잘 안 될 테고 또 이제 잠자고 말 안 하고 있으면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음식물 소화가 안 되면 위장병이 생깁니다. 그래서 하하호호 하고 그리고 옆 친구들하고 수다 떨고 웃고 떠들고 하면은 이게 운동이 되면서 소화가 굉장히 잘 돼요. 그러면은 위장병도 없어지고
어디 가요?
안 가요.
아,
어머니 지금
또
어디 가야 되는데?
수업하니까 순영아 지금 수업할 때 선생님 말 들어야지.
병이 없어져서 우리 응가하는 게 있잖아요. 쑥쑥 빠집니다. 맞죠? <laughs> 네, 앞으로 하하호호 많이 많이 해주세요. 네. 네. 그리고 그러면 이제 제가 정식으로 이제 인사를 드릴 텐데요. 우리 어르신들, 어머니, 아버님들 이때까지 살아오시면서 제가 좀 <laughs> 지금 이게 좀 숨이 딸립니다. 인생에 살아오면서 평탄하게만 살아오셨습니까?
아니지요.
그렇죠. 우리가 한 번씩 인생은 꼬입니다. 그지? 자, 이렇게 한번 꼬였어요. 자, 그러면은 이 꼬인 인생이 한 번만 꼬였을까요? 아니면은 살아오면서 뭐 두 번?
꼴리지 10번도 꼴리지.
<laughs> 너무 많이 꼬이면 안 돼, 어머니. <laughs> 자, 그러면 또 한 번 꼬였어요. 그죠? 자, 그러면 이 꼬인 인생을 제가 우리 어머니, 아버님들 정말로 편안하게, 우리 고속도로 시원하게 뚫렸잖아요. 그 고속도로만큼 시원하게 뚫릴 수 있게끔 제가 책임져 드리겠습니다. 자, 저는 웃음 뿜뿜 이정식 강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짠! <laughs> 인생이 다 펴졌습니다. 그죠? 네. <laughs> 이렇게 우리가 살아오면서 웃는 게 정말로 좋은 거거든요. 그래서 첫째도 웃음, 둘째도 웃음, 셋째도 웃음입니다. 맞죠? 그러면은 오늘 어머니 아버님들 요 계신 요 자리에서 정말로 신나고 즐겁게 박수도 많이 치시고 그렇게 놀다 가셔야만이 집에 가시면 저녁 식사도 맛있게 하시고 또 잠도 꿀잠을 주무실 수 있거든요. 그러면 내일 날 밝으면은 다시 와서 또 사랑하는 친구들도 만날 수 있고, 그쵸? 네, 그런 차원에서 제가